재정에 대한 우리 검토를 하게 된 배경과 우리 전문대학의 수익 구조, 지출 구조, 또 일반 대학이나 외국의 OECD하고 비교 분석을 통해서 우리의 지금 재정 구조의 문제점이 뭔지를 짚어보고 재정에 대한 개선 방안을 논의해보는 그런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시간은 4, 5년 정도 흘렀지만은 또 물가도 인상됐지만은 우리 전문대학의 재정은 지금 오히려 줄어든다는 그런 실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수입 구조는 4, 5년 동안 오히려 조금씩 줄어들었는데 지출 구조는 계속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다. 교육 여건을 한번 보겠습니다. 전문대학은 2011년도에 전임교육 확보율이 55.3%고 일반 대학은 75%였습니다. 2015년도에는 전문대학은 62.4%고 일반 대학은 85%. 이렇게 전문대학이 대략 한 7% 정도 증가할 때에 일반 대학은 10% 이상 증가했다. 두 번째, 전임교원 1인당 학생 수도 역시 같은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문대학은 2011년도에 전임교원 1인당 학생 수가 61명이었고 일반 대학은 39.1명이었습니다. 근데 이것이 2015년도에는 전문대학은 56.3%였고 일반 대학은 32.8%로서 교원 1인당 학생 수 감소율이 전문대학은 4.7%에 그쳤는데 일반 대학은 6.3%로서 낮아졌다. 결국은 교육 여건이 전문대학이 개선되는 것보다도 일반 대학에서 더 빠르게 개선되어 왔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전체 100 중에서 일반 대학이 85를 가져가고 전문대학은 15 정도로 이렇게 배정받게 됐습니다. 이것을 학생 1인당 금액으로 비교하면 아까 2014년도에 보면 110만, 일반 대학은 110만 원 정도, 전문대학은 64만 원 정도로 해서 결국은 이걸 비율을 따지면은 전문대학 학생 1인당 58% 정도, 일반 대학 학생이 가져가는 금액의 58% 정도를 전문대학에서 배정받게 됐습니다. 그래서 전체 재정 수입에서 국고보조금이 차지한 비율은 2010년도에 4.4%에서 2014년도에 8.7%로 4.3포인트가 증가된 것은 상당히 바람직한 현상입니다. 지출 분석을 해보면은 전문대학의 재정 지출은 지속적으로 증가하여 지금 우리 대학의 경영 여건이 계속 악화되는 것으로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운영비를 보면은 전체 운영 수입을 가지고 운영 지출을 나눴을 때 2010년도에는 운영 비율이 77.4%였는데 2014년도에는 91.6%로서 14.2%가 증가되었. 그만큼 우리 전문대학의 통합재정의 경직성이 점점 더 높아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더 이상 이제는 교육 질 향상을 위해서 투자할 여력이 거의 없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전문대학의 경영을 압박하는 그런 임계치에, 한계치에 도달했다고 이렇게 지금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학생 1인당 공교육비를 이제 국제적 OECD 국가의 평균에 OECD 선진국에서는 60% 정도, 일반 대학의 60% 정도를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전문대학이 5,540불로서 49.6% 정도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OECD 평균보다도 대략 한 10% 정도를 낮게 투자하고 있다, 우리나라에서는. 이렇게 국제 비교를 할 수 있습니다. 우리 고등교육 발전을 위해서 상당히 지금 발전적인 것은 한국장학재단이 설립되어서 어려운 학생들에게 장학금을 지원해줘서 그 고등교육 기회의 접근성을 높인 것은 상당히 잘하고 있는 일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최근 등록금과 그 자체 수입 측면에서 보면은 등록금을 지속적으로 동결하고 인상 억제로 사립대학의 경영 임계점에 도달했다고 이렇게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 3년간 소비자 물가 누적 상승률은 4.4%인데 이것을 감안하면은 우리 등록금은 동결되거나 인하의 그런 방향으로 추세가 되어 오기 때문에 결국은 소비자 물가 상승률을 감안하면은 상당히 인하가 되었다. 반면에 우리 교수와 직원의 인건비는 최소한도 공무원 보수 인상률 수준으로 유지를 해온 것을 알고 있는데, 그렇게 보면은 수입은 줄어들고 인건비는 계속 올라가는 그러한 구조, 경직적 구조로 그렇게 가고 있다. 또한 전문대학 특성상 산학협력단을 통해서 수익을 올려서 이것을 교비에 전출해서 교육에 투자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은 매우 한계가 있습니다. R&D 연구를 통해서 기술을 개발해서 그 기술 이전을 통해서 수입을 올리는 것은 4년제 대학하고 비교했을 때 우리는 매우 제한적이다. 이게 저는 우리 현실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산단에서 수익을 올리는 것은 매우 어려운 구조로 되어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우리 학교 법인의 수익용 재산인 대부분 부동산이거나 현금 자산으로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경제 여건을 보면 현금 자산의 금리가 거의 지금 낮아지는 수준, 선진국 수준 낮아지기 때문에 수익을 기대할 수 없고, 또 부동산을 어떻게 해서 투자해서 수익을 올린다는 것도 현실적으로 그런 녹록치 않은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다면은 우리 전문대학에서 자체적으로 수익을 창출해서 이것을 교육에 투자하기라 하는 것은 정말로 현실적으로 어려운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국가가 고등 직업교육에 투자하는 재정 규모를 보면은 GDP 대비 고등교육 전체의 정부 부담은 0.8%인데 OECD는 1.2%에 0.4% 정도가 포인트 정도 부족합니다. 전문대학이 당면한 그런 교육 여건 개선이라든지 우수 교수를 확보한다든지 이것을 위한 교육 투자를 해서 양질의 우수한 인력을 양성하기라는 것은 상당히 한계가 있다. 그래서 재정 규모가 우선 너무 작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두 번째는 재정 배분적인 측면에서도 상당히 우리 대학에서 볼 때는 어려움을 겪고 있다. 일관성 있는 그런 사업을 통해서 대학이 자율적으로 안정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돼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상황이 매우 지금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면은 이번 재정 분석을 통해서 걱정스러운 것은 우리 대학 경영 전체가 이게 악순환 구조에 진입하지 않느냐, 이런 걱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 이런 악순환 구조에 진입하기 전에 어떤 특단의 조치를 취해서 선순환 구조로 진입할 수 있도록 개선되지 않는다면은 우리 전문대학의 직업교육은 상당히 어렵게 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 건가? 악순환 구조를 탈피해서 선순환 구조로 진입하도록 하기 위해서는 국가의 재정 지원 규모를 확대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그래서 특히 우리 박근혜 정부에서는 고등교육에 대한 투자를 GDP 수준으로 1%로 늘리겠다고 공약한 사항이 있습니다. 지금 투자 규모가 대략 0.8% 정도 됩니다. 전체적인 고등교육 재정 규모가. 이것을 1% 정도로 올리려면 0.2%가 더 올려야 되는데 우리나라의 2016년도 예상 추정되는 GDP가 1,500조 정도 됩니다. 그러면 한 3조 정도의 예산이 추가로 투입돼야 됩니다. 이제는 대학에 대한 직접 지원을 늘려서 대학이 변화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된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공교육비 중에서 정부 부담 확대를 현재 35%에서 OECD 평균 75%로 늘리는 것을 목표로 하고, 전문대학의 재정 지원 규모가 현재 일반 대학 학생 1인당 58% 수준에 그치는 것을, 이것을 적어도 최소한도 일반 대학 수준으로 맞추어 줄 때 지금 재정 지원 규모에서 최소한도 단기적으로는 2천억 정도가 더 투자되어야 우리 직업교육도 지금 제대로 할 수 있다. 이렇게 저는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재정 규모도 늘리는 것도 중요한데 어떻게 배분해서 대학이 자율성을 가지고 재정 집행의 효율성을 높이고 또 낭비 요인을 줄일 것인가, 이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5대 5로 가야 되겠다. 50%는 정부가 목적을 하는 정책을 유도할 수 있도록 목적 베이스의 사업을 지원해야 되고, 50%는 전문대학의 기본 여건, 인프라를 개선할 수 있도록 일정한 조건을 갖춘 대학에 대해서 포뮬러 지원해야 된다. 총액 지원해야 된다. 그래서 이것은 대학 총장님이 우선순위를 정해서 집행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길을 열어줘야 우리 지금 전문대학이 살아갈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 목적 사업은 대학별 특성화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사회 맞춤형 인력 양성을 위해서 정부가 유도하는 방향으로 집행이 돼야 된다. 사업 계획이 설계되고 대학도 그렇게 집행하도록 노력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소비자 물가 상승률을 고려한 등록금 책정도 이루어져야 된다. 물론 지금 제도적으로는 최근 3년간 소비자 물가 상승률의 평균 정도는 인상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만은 이런 여러 가지 그런 정책 사업이라든지 장학금, 국가 장학금 이런 것을 고려해서 현실적으로 지금 대학에서 올릴 수 없도록 그렇게 지금 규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 이런 것은 정말로 대학이 자율적으로 할 수 있는 범위를 허용해 주는 것이 바람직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최근 3년간 소비자 물가 인상률은 연평균 약 한 1.5% 정도 인상이 됐는데 거의 등록금은 오히려 낮아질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였습니다. 교육용 재산에 대한 규제를 좀 더 완화해야 되겠다. 다행스러운 것은 얼마 전에 교육부가 이런 우리 유휴 교육용 재산을 수익용 재산을 전환해서 이것을 어떻게 수익을 올려서 교비에 투자하도록 하는 지금 사립학교법 제29조 6항을 개정을 추진 중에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것이 조속히 개정이 완료되어서 대학이 이나마도 좀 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는 것이 대학을 도와주는 길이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제 정부에서는 직업교육훈련 촉진법을 평생 직업교육훈련 촉진법으로 확대 개정해서 적어도 성인들이 교육을 받을 때는 고용보험기금에서 등록금을 지원할 수 있는 길을 열어줘야 되겠다. 산학협력단 활성화를 통한 재정 수입의 그런 확대입니다. 기능은 크게 두 가지인데 일단 국고보조금, 지방자치대 보조금을 관리하는 일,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우리 대학에서 현장 실습이라든지 창업 보육이라든지 산학협력 기업과의 그런 협력, 또 기술 개발 이전 뭐 이런 것을 통해서 수익을 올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현장 실습도 중요하고 열심히 해야 되지만은 또 한편으로는 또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길을 우리가 만들어서 조금이라도 교비 수입의 보탬이 될 수 있도록 우리도 같이 노력해야 되지 않느냐, 이런 관점에서 우리 산학협력단의 사업을 다각화해서 특히 저는 그 서비스 분야의 직종에 대해서는 좀 적극적인 그런 마케팅을 할 필요가 있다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교육과 수익 이렇게 연계돼서 선순환 구조로 들어갈 수 있도록 우리가 노력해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